아, 제가 진짜 정말 안 울려고 너무 마음을 다잡고 다잡고 했는데 수야 배우랑 예원 배우가 터져버려가지고 저도 눈물이 <laughs> 터졌네요. 근데 참 어른스럽게 저도 또 안녕을 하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네요. <laughs> 어, 먼저 일단 저도 어, 처음은 늘 너무 많이 기억에 남잖아요. 그 처음을 함께 해주신 이 부족함을 잘 이제 또 이끌어 주시고 잘 보듬어 주신 우리 저희 동료 배우분들과 선배님 그리고 수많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신 많은 객석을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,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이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저한테는 아마 평생 잊지 못할 한순간으로 또 기억이 될 것 같은데 너무 감사드리고, 사실 저는 이 역할을 하면서 제가 뭐 하고 싶었던 이야기, 제, 저만의 제 마음속에 어떤 그 이야기들이 비슷한 접점들이 있었어요.